무더운 여름을 뜨거운 또 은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또 부곡중앙교회 우리 다음 세대 교육부서들이 다 여름 행사를 마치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또 성도님들 앞에서 보고회를 가지게 되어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성도님들은 교회 교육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 교육, 신앙 교육의 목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이 교회 교육이고 신앙 교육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한번 전에 있던 교회에서 이 교육적인 부분을 정리해 본 적이 있는데요. 아, 교회 교육은 집을 세우는 것과 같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고, 제가 처음 이 교회에 와서 교사 세미나를 인도하면서 잠깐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거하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집으로 세워졌고 또 세워져 가고 있는 중이기에 이 집을 세우는 것으로 교회 교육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먼저 에베소서 2장 22절에 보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게 돼가고 있다고요? 함께 지어져 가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을 세우는 것에 교회 교육을 한번 빗대어서 잠깐 한번 내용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교육의 가장 기초 터를 다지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집을 세운다 그러면 먼저 터를 다져야 되겠죠. 터를 안 다지고 집을 세우면 무너집니다. 그 땅이 단단하게 터가 세워지지 않은데 집이 세워지면 조금만 풍파가 불고 물이 차면 바로 무너지게 되겠죠. 그래서 터를 다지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 신앙교육의 가장 중요한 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교육의 첫 번째 우리의 목표, 우리의 첫 번째 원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주일학교를 특별히 따로 구분해서 주일학교 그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예배를 드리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애를 쓰는 이유도 그들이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주어진 기간 속에서 하나님을 꼭 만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한 번이라도 더 하나님에 대해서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일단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 안에서 무슨 일이라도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는데 죽은 하나님, 사람이 만들어낸 그 신이 아니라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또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실 리가 없겠지요. 그래서 신앙교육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여름 7월부터 우리 여름 교육 행사를 앞두고 늘 나왔던 기도 제목이 그것으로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터가 다져졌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뭐 간단히 간추려서 집을 짓는다고 할 때 무엇을 세워야 되겠습니까? 기둥을 세워야 되겠죠. 모든 집을 받칠 수 있는, 지탱할 수 있는 기둥을 세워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나면 그 다음 세우는 기둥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기둥을 세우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는 모든 답이 있다. 성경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지혜를 우리에게 제공해 준다 하는 것을 우리가 가르치고 그것을 경험해서 알도록 하는 것이 교회 교육, 신앙 교육의 중요한 목적일 것입니다. 또 한 가지의 기둥을 더 찾는다면 모든 문제, 위기의 순간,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세상 바라보고 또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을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답을 내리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것. 문제와 또 어려움 앞에서 낙심하거나 두려워 떨거나 주눅 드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줄 아는 것, 이것을 훈련시키고 가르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요즘 세대에 참 잘 안 되기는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주여 하는 것과 아멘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여는 뭡니까? 내 모든 곤고한 순간에 내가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찾는 거잖아요. 그 주여 하고 부르짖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 답이다, 이것이 진리다 하고 딱 선포될 때 그때 맞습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압니다 하고 아멘 하는 것이 우리 신앙 교육의 중요한 두 축을 세우는데 참 중요합니다. 제가 예배 때마다 할렐루야 하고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소망부 예배할 때 할렐루야 하면, 소망부는 할렐루야 하면 아멘을 정말 잘하는데 청년들은 잘 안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상 쓰고 한 두세 번 할렐루야 하면 좀 크게 나옵니다. 이 교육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쉬울 것 같지만 뭐 주여하고 우리 기도할 때 주여 하자 해도 잘 안 하잖아요, 그죠? 이게 참 힘든데, 내가 무엇을 훈련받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 신앙 교육을 받는지를 알면 여러분, 이 주여와 아멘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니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여, 주여, 주여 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고 그렇게 부르짖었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입성시키기 전에 그들을 에발산과 그리심 앞에 산 앞에 탁 세워두고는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을 주시면서 백성들에게 아멘 하라고 하십니다. 반드시 이 말씀대로 될 것이니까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 주어질 저주도 분명히 인정하고 이 말씀대로 지킬 때 너희들에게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라고 하면서요, 아멘 하라고 하신다니까요. 이 아멘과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답으로 믿는 그 교육과 그리고 내 모든 어렵고 힘든 순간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이 기도의 기둥이 세워진다면 교회 교육은 참 아름답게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요, 먼저 내 안에 이 기둥이 잘 세워주기를, 이 믿음의 기둥이 잘 세워주기를, 지기를 간구하면서 애쓰십시오. 아멘 하시고 주여 하시고. 제가 여기서 누구 성도님 한 분을 부르면 보실 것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주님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정말 힘 있는 기도가 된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만약에요, 성경은 분명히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말씀과 기도를 붙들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붙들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그 주님을 붙들면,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거룩해진다니까요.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거하시기 좋은 장소는 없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한 성도 안에 임재하셔서, 충만히 임재하셔서 그의 삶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그 위에 성경에서 답을 찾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구할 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이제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신앙의 완성은 이제 지붕을 탁 얹고 집의 모양을 만드는 거겠죠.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힘입고 그래서 주님을 모시고 평생을 동행하는 자는 결국은 이런 삶을 살게 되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겁니다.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내어드려도 아까워하지 않는 그 믿음과 사랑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내게 허락하신 이웃들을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 그것을 나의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으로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 교육을 통해서, 신앙 교육을 통해서 우리에게 빚어져야 될 그 교육의 결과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집 모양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마지막 집 모양. 외우기 쉽죠? 그죠? 교회 교육, 신앙 교육의 목적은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 말씀과 기도를 붙드는 것. 이거는 이제 말씀과 기도를 붙들면 저절로 되는 것이긴 하지만 성령 충만을 입는 것. 맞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붙들면 반드시 성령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따라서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을 나의 사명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요약된 교회 교육의 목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수련회 같은 걸 하면 이것을 그냥 이렇게만 하고 안 넘어가거든요. 그 화면을 넘겨주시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해보는 겁니다. 화면 넘겨주시고, 예. 자, 1번 시작. 두 번째, 말씀과 기도를, 예. 세 번째, 성령의 충만함. 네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그것을 나의 사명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 교육, 신앙 교육의 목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올 여름에 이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모든 부서들이 애를 썼습니다. 여러분, 집이 쉽게 지어집니까? 좀 힘듭니까? 힘듭니다. 그죠? 그래서 이 신앙 교육이 보기에는 단순해 보여도 쉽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한번 만나면 그 인생이 완전히 변화가 되는데 그 한 번의 만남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져야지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다고 해도 그 만난 진짜 그 감격을 가지고 일평생을 기도하며 말씀 붙들고 살아가기는 아마도 더 힘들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육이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년 여름과 겨울 방학이 되면 교회는 엄청난 물질과 시간과 정성을 기울여서 수련회와 캠프를 엽니다. 그냥 주일에 모여서 주일 일주일에 한 번 신앙교육으로 이 일을 이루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를 훈련시키고 그리고 특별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분위기를 최대한 만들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며 이 여름 캠프를 하고 수련회를 갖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수련회는 그 속에서 한 학생이라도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믿음의 결단을 해서 기도와 말씀의 경건의 훈련을 쌓고 그래서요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리고 이후의 모든 삶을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되이 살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성공적인 여름 행사가 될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거의 1년 교육 과정과 맞먹는 재정과 정성과 노력을, 시간을 투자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 오면 뭐 짧게는 1시간, 길게는 1시간 반에서 2시간 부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수련회 저희들 청년들은 이번에 3박 4일 갔거든요. 그것도 꽉 채운 3박 4일을 갔거든요. 그 시간들을 다 합치면 1년의 교육 시간과 맞먹습니다. 그렇게 집중적으로 모아놓고 도망도 못 가게 해놓고 이제 말씀 가르치고 강제로 기도시키고 암송 안 하면은 밥 안 주고 뭐 이러면서 억지로라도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 14절인데요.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시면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12를 세우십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택하여 세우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요, 이 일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뭐냐면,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 12명의 제자를 그냥 마음에 드는 사람 니 온나 니 온나 니 온나 이렇게 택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이 12를 택하신 것입니다. 쉽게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기도하고 12명을 택하여서 그들을 사도라 칭하고 예수님의 신앙교육이 이제 시작되는 것입니다. 목표가 무엇이었을까요? 다시 마가복음 3장 14절, 14절, 15절을 보시면 목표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도, 하나님 나라의 도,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기고 전도도 하며 그리고 권세 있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펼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귀신을 내쫓는 권능, 여기는 병 고치는 것, 그죠? 병을 고친 것, 죽은 자를 살려내는 것, 귀신을 내어 쫓는 것, 이 모든 권세 있는 일들을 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항상 제자들과 있을 수 없거든요. 예수님은 오셔서 예수님이 담당하셔야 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맡기신 구속의 사역을 감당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는 남겨져 있는 그 예수님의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12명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택하셔서 이제 전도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시는데요. 이때 예수님보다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내가 가고 난 이후에 너희들은 나보다 더 많은 더 큰 일을 감당해야 된다.
여러분, 교회가 이래야 됩니다. 교회 교육은 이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야, 우리 이전에 10년 전에 20년 전에 우리 작년에 진짜 뜨거웠는데 요즘은 좀 약하네. 이게 계속 반복되면 어느 날 교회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교회는 지금보다 앞으로 더 충만해서 우리 세대보다 우리의 세대 다음 세대가 더, 더 힘을 얻어서 더 큰 일을 감당해야 그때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을 내려주셔서 그 일들을 가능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목적을 가지고 제자들을 훈련시키시는데요. 그 방법이 뭘까요? 이들에게 권세를 주셔서 전도도 하고 능력 있는 사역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택하신 방법이 무엇일까요? 다시 14절 15절 보여주시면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3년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제자들을 제대로 신앙교육을 시켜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권세에 있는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것이 함께 함께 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혹시 제자들과 함께 혹은 함께 제자들이라는 두 단어를 가지고 성경 요즘은 핸드폰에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있잖아요. 한번 검색해 보시면 복음서에서 엄청나게 많은 구절들이 쏟아집니다. 2부가 있어서 제가 그걸 다 못 가져왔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실 때, 기적을 행하실 때, 귀신을 내어 쫓으실 때, 죽은 자를 살리실 때, 또 유대인들과 논쟁을 벌이실 때, 예수님이 죽을 위기에 놓였을 때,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 제자들이요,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것을 다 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모든 순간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받습니다. 보고 배워서 그 심령에 예수님께서 예수의 영을 부어주시니 성령을 받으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권능이 있는 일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함께 있으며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그들을 진짜로 세우시고 그들에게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교육은 그런 의미에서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교육은 반드시 함께 하는 것이고 함께 할 때 그 교육의 목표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올 여름 함께한 참 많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무더웠습니까? 그죠? 참 무더운 시간이었지만 우리 교육부서가 다 여름 캠프 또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교육자들이 또 우리 모든 공동체의 멤버들이 함께 땀 흘리고 눈물 흘리고 때로는 어디에 부딪혀갖고 피도 흘리고 그리고 마음을 쏟아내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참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가능한 시간이었다고 고백하기 위하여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소망이 무엇일까요? 오늘 오전 예배 때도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이제는 너희끼리 해봐라고 남겨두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내려 가르쳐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세와 능력을 다 받았다. 그래서 내가 진짜 이제 너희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면 딱 말씀하시거든요. 예수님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셔서 내가 다 가졌다. 이제 내가 너희들을 완벽하게 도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아십니까? 19절 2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요, 모든 권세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신 한 가지가 있는데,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그곳에 그들의 심령에 끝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여름 무더운 날씨였지만 정말 그 날씨를 무색하게 할 만큼 뜨거운 여름 캠프와 수련회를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 뜨거웠던 여름에 그 감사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때 성도님들 많이 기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도 더욱 기도로 동력해 주시는 우리 부곡중앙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하반기에도 더 뜨겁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신앙교육의 사명 잘 감당해서 우리보다도 더 신실하고 믿음 좋은 세상을 바꾸어낼 귀한 복음의 일꾼들이 우리 부곡중앙교회 안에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